일단 여기 있는 이 문제 얘를 봐. 그 근을 못 구해서 근의 공식을 쓸 거야. 인수분해가 안 될 것 같아서 2a분의 마이너스 b 2분의 n 빼기 1 풀마 루트에 이거 제곱 9에다가 2의 n 빼기 1 마이너스 4ac니까 4 곱하기 2의 n승 될 거다. 따라오고 계십니까? 그러면 4 곱하기 2의 n승은 바꿔줘. 8 곱하기 2의 n 빼기 1승으로. 그리고 얘를 정리하면 이거 이거 없어지니까 이거는 2의 n 빼기 1승이지. X는 2분의 3 곱하기 2의 2분의 n 빼기 1승이고 풀마 되는 거고 2에서 2분의 n 빼기 1승 되겠지. 내 말 따라오고 있어 지금? 그럼 x는 2분의 이거 이거 더해주면 4 곱하기 2의 2분의 n 빼기 1승 되는 거고 2 곱하기 2의 2분의 n 빼기 1승 빼주면 2의 2분의 n 빼기 1승. 이거 두 개가 근이다. 그래서 x가 이거 나오거나 이거 나오니까 an이 얘거나 얘 나오고 내가 이해했지. 다음 두 번째 잘 봐. 얘를 보면 이게 좀 이제 일관성이 없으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잘 봐. 여기는 이 부분에 마이너스 1을 곱할 거야. 나 조건에 마이너스 1을 곱하면 a의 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되는 거고 a의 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플러스 2 이게 0보다 크단 말이야. 그러면 봐봐. 이 범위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는 얘를 기준으로 생각해. 얘를 기준으로. 얘를 기준으로 생각하면 an 플러스 1이 이러면 안 되겠다. 더 헷갈리겠다. 하지 말자 이렇게. 조금 더 쉽게 내가 가르쳐 줄 수 있는 방법을 얘기할게. 봐봐. 여기 있는 부분은 하나가 양수일 때 하나가 음수가 돼야 돼. 얘가 양수면 얘가 음수고 얘가 음수면 얘가 양수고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럼 첫 번째 1번 경우 1번은 얘가 양수일 때는 an 플러스 1이 an보다 크다. 그리고 얘가 음수일 때는 an 플러스 2보다 an 플러스 1이 크다. 이렇게 되겠지. 됐어 안 됐어? 다음 두 번째. 그리고 이게 되거나 아니면 반대로 이거 반대 반대. an 플러스 1이 an보다 작다. 이거이면 an 플러스 2가 an 플러스 1보다 크다. 이게 되겠지.
2n이 무슨 일? 1번이 되거나 2번이 된다 이런 말이지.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해석을 해볼게. 1번이 된다는 말은 an 플러스 1 중간에 있는 친구가 자기보다 작은 거보다는 크고 큰 거보다도 크대. 그래서 중간에 있는 친구가 제일 커져야 돼. 세 개 중에서. 그래서 1번이 말하는 건 세 숫자들 중에서 중간에 있는 애가 제일 커진다 이런 말이야. 내가 이해했어? 맞잖아. 전의 항보다도 an 플러스 1이 크고 다음 항보다도 an 플러스 1이 큰 거니까 an 플러스 1이 제일 크다고. 세 항들 중에서.
근데 이거 마이너스 빼고 아무거나 하는 거.
마이너스 안 곱했는데 그냥? 그럼 이거잖아. 그냥 풀 이게 양수면 이게 음수고 이게 음수면 이게 양수잖아. 다음 두 번째. 두 번째 무슨 말이냐? 전의 항보다도 an 플러스 1이 작고 다음 항보다도 an 플러스 1이 작대. 그럼 두 번째 경우는 an 플러스 1 중간에 있는 게 제일 작다 이런 말이야. 그래서 지금 보면 1번 경우 되거나 2번 경우 되는 건데 1번 경우는 an 플러스 1이 제일 커지는 거고 2번 경우는 an 플러스 1이 제일 작아지는 거라고. 여튼 중요한 건 뭐냐면 세 항들 중에서 an 플러스 1 중간에 있는 항은 제일 커지거나 제일 작아지는 상태가 돼야지만 우리가 문제에서 원하는 게 되는 거라고. 다음 k가 이거 음수다. 오해 금지. 됐지? 그럼 봐봐. 적어볼게. 일단 내가 an을 적을 건데 a1부터 시작해서 14까지 다 적을 거야. 좀 골 때리지만 할 거야. a1 2를 대입해주면 1을 대입했을 때 이거 1을 대입하면 이거부터 먼저 할게. 이거 1을 대입하면 2의 0승 되거나 이거는 1을 대입하면 2 곱하기 2의 0승, 2의 1승이지. A2라는 건 또 대입해. 2의 2분의 1승, 2의 2분의 1승 곱하기 2의 1승이니까 2분의 3승. 따라오고 있니? 3을 대입하면 2의 1승. 맞나? 응, 맞아. 그리고 2의 2승, 2분의 3승, 2의 2분의 5승, 5를 대입하면 2의 제곱, 2의 3승, 6을 대입하면 2의 2분의 5승, 2의 2분의 7승 쭉쭉쭉 갈 거란 말이야. 내 말이 이해했어?
이것들 중에 하나씩 골라 잡아야 된다고, AN을. 봐봐, 엄니야. 그럼 첫 번째, 잘 봐. A2를 고를 거야. 만약에 내가 A2가 얘를 골랐다. 그리고 얘를 골랐으면 이 중간에 있는 A2가 양옆에 있는 숫자보다 크거나 작아져야 돼. 그러면 2의 2분의 1을 고르는 순간 양옆에 있는 숫자보다 커져야 될까 작아져야 될까? 얘가 2의 2분의 1승이.
커서요.
야, 그럼 2의 2분의 1승이 커지려면 A3이 2의 1승 아니면 2의 2승인데 이거 2의 2분의 1승보다 작을 수 있어? 중간에 껴있는 숫자가 무조건 제일 크거나 제일 작아야 되는데 2의 2분의 1승이 돼버리면 얘는 이 숫자보다 중간에 있는 거, 양옆에 있는 것보다 커지려면 여기는 A3가 더 작아야 된단 말이야. 근데 지금 작을 수 있냐고. 없지. 그러니까 2의 2분의 1승이 만약에 된다라면 A2가 이 A2는 A1, A2, A3 중에 제일 작은 숫자가 될 거라고. 그럼 작은 숫자가 되니까 이거 됐을 때 당연히 이거 A1보다 작아야 되니까 2의 1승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봐봐. A3라는 건 얘가 돼도 되고 얘가 돼도 괜찮아. 그냥 한번 찍어볼게. 얘라고 가정을 해볼게. 그럼 봐봐. 이제 2, 3, 4를 봤을 때 잘 들어. 여기는 3이라는 숫자도 2의 1승인데 2의 1승이 얘보다 지금 큰 숫자지. 그러면 <clears throat> 이 세 개 중에서 제일 큰 숫자가 되겠지. 그러면 A4보다도 A3가 커져야 되는데 A4보다 A3가 커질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그렇기 때문에 2의 1승을 잘못 골랐다고. 이게 되면 안 된다고. 무조건 얘밖에 안 된다고. 다음. 그러면 얘보다 작은 A4라는 건 얘밖에 안 되지. 내 말 이해했어?
네. 네.
다음 또 마찬가지로 또 세 숫자를 비교하는 거야. A3, A4, A5를 비교하는 거야. 그럼 봐봐. A4라는 숫자는 A3, A4, A5 사이에 끼어 있으니까 제일 크거나 제일 작아져야 돼. 봐봐. 2의 2분의 3은 2의 제곱보다 작지. 그러면 A5에서 2의 2분의 3보다 큰 숫자를 골라야 된다고. 같은 맥락으로 여기는 얘를 고르면 아까처럼 모순이 생기겠지. 왜 모순이 생겨? A4, A5, A6을 비교했을 때 얘가 지금 A4보다 큰 숫자니까 A6보다도 큰 숫자 돼야 되는데 A6에 어떤 걸 선택하더라도 얘가 큰 숫자가 될 수 없으니까 무슨 잘못 고르는 거라고. 그러면 2의 3승 되겠지. 그럼 집중해. 봐봐. 그럼 마찬가지로 2의 3승이 A4, A5, A6 중에 제일 큰 숫자가 돼야 되니까 이거보다 작은 숫자는 얘가 되겠지. 내 말 이해했니 이거? 그래서 퐁당퐁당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그 AN들이 결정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을 하고 싶은 거야 지금.
은미야, 지금까지 이해 못한 거 나한테 지금 말해줘.
A 3이 3이에요.
무슨 말이야? A3이 2의 제곱인데.
2에 1? 이렇게
2의 1승.
음,
어?
됐어요.
이해했어? 왜냐면 x가 이거 두 개 중에 하나인데 A3이라는 건 여기 3 넣거나 여기 3 넣거나 그 두 개 중에 하나라고 말했잖아. 그러니까 2의 1승하고 2의 제곱인데 2의 1승은 안 되는 거고 2의 제곱이 되겠지. 그래서 첫 번째 나올 수 있는 게 이거고, 그럼 얘 여기서 이거를 해볼게. 이걸로 내가 문제 주어진 거 시그마 n은 1부터 14까지 마이너스 1에서 n승은 an이다. 그럼 봐봐. 얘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a1, a2, 마이너스 a3, a4 이것들을 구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있는 건 마이너스 있는 것끼리 따로 하고, 보자. 이거는 이 부분을 싹 다 더하는 건 2하고 2의 제곱, 2의 3승이니까 등비수열의 합이야. 2 마이너스 1이고 첫째 항 2 되는 거고 항의 개수가 1부터 13까지니까 7개 되겠다. 2의 7승 마이너스 1 될 거야. 그리고 더하기 A2부터 A14까지는 2의 2분의 1승, 2의 2분의 3승, 2의 2분의 5승이니까 등비수열 마찬가지로 공비가 2 되겠지. 2 마이너스 1 되고 2의 2분의 1승이고 2의 항의 개수 7개, 7승 마이너스 1 되겠지. 그럼 비교해볼게. 여기 있는 게 앞부분이 큰 거야? 앞부분이 커? 뒷부분이 커?
앞으로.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이거 두 개 더하면 음수가 되겠지. 그래서 이런 형태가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 되는 거라고. 근데 실제로 다른 것도 확인해 봐야 돼. 잘 봐. 다른 거 되는 것도 있는데 또 뭐냐면 만약에 내가 예를 들게. A2를 처음에 이렇게 골랐어. 2의 2분의 3으로 골랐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럼 골랐으면 A1, A2, A3를 비교했을 때 2의 2분의 3승은 A1보다 모두 큰 숫자지. 그러니까 A3, A1, A2, A3 사이에서는 제일 큰 숫자가 돼야겠지. 그럼 A3를 뭘 골라야 돼?
2의 1?
그치, 이거 골라야겠지. 근데 A1은 무엇을 골라도 상관없어. 왜냐면 이거 두 개 다 여기 이거보다 작으니까. 그 마찬가지 2의 1승을 골랐다. 그럼 2의 1승은 2의 2분의 3보다 작은 숫자니까 얘는 이것들 중에서도 더 작은 숫자가 돼야 될 거야. 근데 마찬가지로 내가 여기는 이걸 골랐다. 만약에 예를 들어 이걸 골랐어. 그럼 이 숫자는 2의 1승보다 큰 숫자니까 여기 있는 숫자들보다도 큰 숫자가 돼야 된단 말이야. 근데 모순이지. 2의 2승, 2의 3승이니까. 그럼 이거 안 되고 이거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럼 이게 돼버리면 이거는 이 숫자보다 큰 숫자니까 여기는 이것들보다도 큰 숫자니까 얘가 되겠지. 마찬가지 또 퐁당퐁당 징검다리로 가는 거야. 근데 이 징검다리로 해가지고 실제로 합을 구해보면 양수가 나와. 양수가 나와가지고 되는 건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이게 정답이지. 됐지? 그래서 일단 이거를 했으니까 다시 한번 네가 사진을 찍을래 이거? 사진을 찍어가지고 네가 다시 한번 봐가지고 네 걸로 만들어.